동창 모임을 불편하게 만드는 최악의 행동. 오늘은 우리 모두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 동시에 때로는 불편하게 만드는 바로 그 모임, 동창 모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과의 반가움도 잠시, 몇몇 친구들의 불편한 행동 때문에 다음 모임이 망설여진 적 없으신가요? 오늘은 동창 모임을 불편하게 만드는 최악의 행동 5가지를 낱낱이 파헤쳐보고 모두가 즐거운 동창 모임을 만드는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이 영상을 함께 하시면 여러분은 동창 모임에서 가장 환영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돈 자랑과 성공 과시. 동창 모임을 망치는 가장 흔하고 강력한 행동은 바로 돈 자랑과 성공 과시입니다. 우리 아들이 이번에 좋은 대학에 갔다, 내가 이번에 새 아파트로 이사 갔다 같은 이야기는 상대방에게 너는 어떠냐? 는 압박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동창 모임은 서로의 삶을 응원하고 격려하는 자리이지 성공을 겨루는 경쟁의 장이 아닙니다. 나이 들수록 사람들은 자신의 성공보다 내가 잘 살고 있는지에 대한 확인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누군가 앞에서 자신의 성공을 과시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초라함을 느끼고 모임에 대한 흥미를 잃게 됩니다. 결국 자랑하는 사람만 남게 되는 셈이죠. 제가 복지관에서 상담했던 60대 여성분은 동창 모임에 가는 것이 너무 싫다고 하셨습니다. 가장 친했던 친구가 만날 때마다 아들의 직장, 남편의 사업 이야기를 늘어놓았기 때문이죠. 이분은 자녀 문제로 마음고생을 하고 있었는데 친구의 자랑을 듣는 것이 너무나 고통스러웠다고 합니다. 결국 그 친구와의 관계는 물론 동창 모임 자체를 피하게 됐다고 합니다. 성공을 과시하는 순간 가장 소중한 관계를 잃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 과거에 갇힌 행동. 동창 모임에서 과거를 추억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과거에만 머무는 행동은 모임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야, 너 옛날에 나 좋아했잖아. 너 그때 쟤랑 사귀었지? 이 같은 이야기는 상대방에게 잊고 싶은 과거를 다시 떠올리게 하거나 현재의 삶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과거의 서열이나 역할을 현재의 모임에 그대로 가져와 너는 여전히 이렇다는 식으로 행동하는 것은 최악입니다. 우리는 모두 나이가 들면서 새로운 역할을 부여받고 새로운 삶을 살아왔습니다. 과거의 장난과 이야기는 잠시 내려놓고 지금의 친구를 있는 그대로 존중해야 합니다. 한 동창 모임에서 유독 한 명이 별명을 부르며 장난을 치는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별명은 학창 시절에는 재미있었지만 이제는 부끄러운 과거였다고 해요. 그런데 그 친구는 계속해서 그 별명을 부르며 사람들을 놀렸고 결국 모임 분위기는 싸늘해졌다고 합니다.
결국 모임에 참석했던 몇몇 친구들이 그 친구에게 이제 그만하자고 부탁했고, 그 친구는 그제야 자신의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세 번째, 정치, 종교 등 민감한 주제 꺼내기. 동창 모임에서 정치나 종교 같은 민감한 주제를 꺼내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였을 때 이러한 주제는 갈등과 논쟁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나는 이게 옳다고 생각해. 너는 왜 그렇게 생각하니? 라는 말은 순식간에 모임 분위기를 망칩니다. 동창 모임의 목적은 오랜만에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서로의 생각 차이를 확인하고 싸우는 자리가 아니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굳이 이야기하지 않아도 되는 주제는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정치는 TV에서, 종교는 각자의 자리에서 이야기하면 충분합니다. 한 동창 모임에서 술을 마시던 중 한 친구가 요즘 세상이 왜 이렇게 돌아가는지 모르겠다며 정치 이야기를 꺼냈다고 합니다. 그의 다른 친구가 반박하면서 논쟁이 시작됐고 결국 큰 싸움으로 번졌다고 해요. 결국 그 모임은 깨지고 몇몇 친구들은 다시는 연락하지 않게 됐다고 합니다. 친구의 우정보다 자신의 주장이 더 중요해지는 순간 관계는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네 번째, 불평과 신세한탄. 동창 모임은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는 자리여야 합니다. 그런데 만날 때마다 불평과 신세 한탄을 늘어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는 게 너무 힘들다, 아픈 곳이 너무 많다 같은 이야기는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고 모임 분위기를 무겁게 만듭니다. 물론 힘든 점을 털어놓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창 모임은 개인적인 고민을 털어놓는 상담 자리가 아닙니다. 만날 때마다 불평을 늘어놓는다면 사람들은 당신과의 만남을 피하게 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이 되세요. 자신의 어려움을 말하는 것보다 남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한 동창 모임에서 늘 불평불만을 늘어놓는 친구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들이 말을 안 듣는다. 남편이 무심하다. 몸이 너무 아프다는 이야기를 끝없이 하셨다고 해요. 처음에는 들어주던 친구들도 점차 지쳐갔고 결국 그 친구가 있는 모임에는 참석하지 않게 됐다고 합니다. 자신이 힘들다고 남에게 그 짐을 지우는 것은 결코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다섯 번째, 나만 아는 관심과 배려 부족.
마지막으로 동창 모임을 망치는 최악의 행동은 바로 나만 아는 이기적인 행동입니다. 자신의 이야기만 늘어놓고 남의 이야기는 듣지 않는 태도를 말합니다. 내 말만 옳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무시하고 혼자서만 대화를 주도하는 것은 최악입니다. 동창 모임은 모두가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그동안 이렇게 살았어. 나는 이렇게 생각해라는 말을 줄이고 너는 어떻게 지냈어? 내 생각은 어때? 라고 먼저 물어보세요. 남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배려하는 마음이 진정한 우정을 만듭니다. 말하기보다 듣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한 동창 모임에 만날 때마다 자신의 이야기만 늘어놓는 친구가 있었다고 합니다. 가족 이야기, 회사 이야기, 여행 이야기. 끝없이 자신의 이야기만 하셨다고 해요. 결국 다른 친구들은 그 친구의 이야기에 지쳐갔고 대화에 참여하는 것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이야기할 것이 있는데 그 친구는 항상 자신의 이야기만 한다며 불만을 토로했죠. 결국 그 친구는 모임에서 점점 소외되기 시작했습니다. 꼰대가 아닌 멋진 어른이 되세요. 여러분, 동창 모임은 우리가 지나온 시간을 함께 축하하고 앞으로의 삶을 응원하는 소중한 자리입니다. 돈 자랑, 과거에 갇힌 행동, 민감한 주제, 불평, 그리고 이기적인 행동. 이 5가지는 잠시 내려놓으세요. 대신 친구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경청하고 서로를 응원하며 현재의 삶을 이야기해 주세요. 꼰대가 아닌 멋진 어른이 되는 길은 그리 멀지 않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동창 모임을 더욱 즐겁고 행복하게 만드는 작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멋진 인생을 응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